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은 동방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동방은 이제 천구백육십오 년에 설립된 회사고요. 어, 주요 이제 항만 및 물류 거점을 통한 네트워크 시스템을 구축하고 항만 하역 및 육상 해상 운송 사업을 근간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물류를 이렇게 운송하는 회사인데요. 어, 어제 이제 상한가가 나온 이유가 있죠. 어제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가 나온 이유는 쿠팡이 이제 나스닥에 상장된다는 뉴스가 작년부터 나왔었는데요. 어, 쿠팡이 이제 예비, 나스닥 예비 심사를 통과했다는 뉴스가 어제 나오면서 이제 급등 나오면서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어, 동방은 이제 쿠팡의 물류 전담 운송사로 알려져 있고요. 어, 동방이 아무래도 쿠팡과 가장 관련이 있는 이제 상장회사로 보면은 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이제 상한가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천억 원이 좀 넘, 넘었고요. 총 주식수는 삼천구백육십사만 육천 주고요. 어, 최대 주주 지분을 보시면요. 최대 주주 지분이 이십팔 퍼센트로 뭐 양호합니다. 양호하고 시장 유동 주식수 비율도 칠십일 퍼센트로 뭐 양호하네요. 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뭐 기관이나 외국인이 어제 뭐 그렇게 소량 팔았고 개인분들이 이제 매수를 한 걸로 보이고요. 지금 주가 차트를 보시면 어제 이제 첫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재료가 좀 상당히 세죠. 쿠팡이 나스닥 상장되면은 뭐 삼십조 원의 가치가 있다고 하니까 동방이 그에 이제 관련해서 시가총액이 뭐 이천억 원 이상 충분히 갈 수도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은 주가는 뭐 오천억 원 이상 갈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갭이 얼마나 뜨느냐 이제 그게 관건인데요. 제가 볼 때는 십오 퍼센트 이상 갭 상승 출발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시장이 안 좋을수록 이런 그 재료주들의 이제 수급 쏠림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종목을 이제 급등해서 따라타기에는 좀 부담스럽죠. 어제 갑자기 뉴스가 나오고 바로 상한가를 직행했기 때문에 어, 급등해서 따라타기에는 좀 부담스러우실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어, 이런 종목들은 분할 매수를 하는 것이 좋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시가, 종가 분할 매수를 해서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보시고 어, 하는 것이 맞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제 뉴스 나오고 바로 매수하셔서 큰 수익 나신 분들 어, 축하드리고요. 어, 동방을 미리 알고 계셨던 주주님들도 모두 축하드립니다. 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후원계좌 카카오뱅크로 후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식투자 관련해서 고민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플러스 어카운트 친구 추가하셔서 어, 상담 요청하시면 제가 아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